2024년 연말기도주일 둘째 날 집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찬양 부르시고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시험 걱정 닥쳐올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마음의 분노 가득 찰 때 기도했나요? 주가 친히 함께하며 능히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나의 일생 다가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성경의 고유성 낭독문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낭독하는 사람과 듣는 모든 분들이 은혜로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리라. 총주제 아래 성경의 고유성 데니엘 두다 목사님께서 기록해 주셨습니다. 성경의 고유성. 1800년대에 메리 존스라는 15세 소녀는 웨일스어 성경을 구입하고자 맨발로 북부 웨일스의 거친 지형을 42km나 걸어갔다. 메리는 자신의 모국어로 된 성경을 꼭 갖고 싶었고 이를 위해 6년 동안 열심히 일해 한 푼 한 푼 저축하였다. 그런 다음 그녀는 성경을 구입하려고 먼 거리를 여행하였다. 그녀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전 세계에 성경을 인쇄하고 배포하는 성경협회를 설립하는 계기가 되었다. 오늘날 우리는 메리 존스와는 다른 세상에 살고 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성경을 고유한 책으로 여긴다. 물론 모든 종교마다 자신들의 거룩한 기록이 있고 그것을 특별하다고 여긴다. 우리는 왜 성경이 고유하다고 믿는가? 오른쪽의 그림은 이 메리 존슨이 구한 성경책이고 메리 존슨의 기념비가 현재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인 성경. 수세기에 걸쳐 사람들은 지식의 세 가지 원천, 즉 지성, 경험, 하나님의 계시를 확인했다. 인간의 지성은 우리의 삶을 더 쉽게 만들고 인류를 발전시키는 놀라운 발견의 원천이 될 수 있다. 인간은 개인의 경험을 통해 삶과 사회에 대한 시야를 넓히고 자신의 삶과 인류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 그러나 인간의 지성과 경험은 우리 주변의 세계를 이해하는 데 유용한 도구이지만 죄의 영향을 받았으므로 궁극적인 현실을 깨닫게 하는 원천으로서는 충분하지 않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창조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물의 본질적인 의미도 창출해낼 수 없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계시가 필요하다. 신명기 29장 29절 참조. 사랑이 있는 곳, 관계가 있는 곳에는 말이 존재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말씀하신다. 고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책을 소중히 여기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다. 사도 바울은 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고전적인 진술을 남겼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영감을 주시고 호흡을 불어넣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위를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단순한 역사서가 아니라 성령의 사역을 뒷받침하고 우리를 영적으로 성숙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에 따르면 성령께서는 네 가지 구체적인 방향으로 성경을 사용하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의 기본 요소를 제공합니다. 교훈과 교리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원칙을 깨트리거나 놓쳤을 때 성경은 바로잡도록 도와줍니다. 힐책과 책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듣고 싶지 않은 것까지도 듣도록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우리가 항상 믿어왔던 것을 확증하기 위해 성경을 읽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올바르게 읽을 때 성령께서는 우리 영혼의 책망과 교정, 즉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키는 진리를 베풀어 주십니다. 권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생활 원칙, 즉 의의 교훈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훈련입니다. 성경은 신성과 인성을 지닌다. 이미 언급했듯이 성경의 기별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지만 필요에 따라 인간이 기록한 장소와 시기를 반영하는 말과 생각으로 표현된다. 다양한 글은 저자의 개성을 명확하게 반영한다. 신적인 측면과 인간적인 측면 모두 똑같이 중요하며 균형을 유지한다. 구별해야 하지만 분리할 수는 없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영원한 의미를 지니며 모든 인류에게 해당된다. 이는 모든 연령, 장소, 문화에 속한 사람들에게 관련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것을 듣고 성경이 권고하는 바에 순종해야 한다. 인간적인 측면은 그것이 특정 시간과 장소, 특정 사람들의 언어, 구약은 히브리어와 아람어, 신약은 그리스어로 기록되었다는 사실에 의해 부여된다. 이 때문에 성경은 어느 정도 저자의 생각을 반영한다. 문학 장르, 문체, 어휘는 성경의 각 부분마다 다르다. 일부 저자는 자신이 저술하지 않은 출처를 사용하기도 한다. 그러므로 성경의 모든 책에는 특정한 스타일이 있다. 영감에는 어떤 부분은 더 많이 영감을 받고 다른 부분은 덜 받았다는 등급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우리는 축자, 문자 그대로 받았었다는 것보다는 역동적인 영감에 대해 이야기한다. 적인 측면과 인간적인 측면이 분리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지한다면 두 측면을 고려하여 연구하고 해석하게 된다. 성경은 역사적, 문법적으로 연구되어야 하지만 문서는 특정 역사적 시기에 특정 저자에 의해 기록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수준에만 머물 수 없다. 왜냐하면 성경은 단순한 역사 그 이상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세상 끝날까지 모든 인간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시간을 초월한 계시이다. 이것이 성경의 신성한 측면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를 사람의 말로 표현한 성경은 신성과 인성의 연합을 나타낸다. 그와 같은 연합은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사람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의 본성 가운데서 존재하였다. 그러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요한복음 1장 14절의 진리는 그리스도에게 해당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성경에게도 해당된다. 우리의 이야기는 하나님 이야기의 일부이다. 구약 성경의 70%와 신약 성경의 60%가 이야기의 형태로 기록되었다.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선택하신 이유는 그 이야기가 다른 어떤 것보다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의미를 더 잘 전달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이는 성경 저자 40명에게 동일된 초점을 제공한다. 궁극적인 문제와 궁극적인 해결책은 모든 저자에게 동일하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누가복음 24장 27절의 말씀. 여기서 모든이라는 단어가 중요하다. 예수께서는 메시아에 관한 몇 가지 예언에 대해 말씀하지 않으셨다. 예수께서는 이제 너희는 전체 이야기를 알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신다. 이제 너희는 이전에 누구도 이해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그것을 이해한다. 이제 너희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고 계셨는지 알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신다. 그리고 성경 이야기는 주의 날, 새 창조, 죄의 근절이 이를 때까지 새로운 공동체, 교회를 통해 그 성취를 계속해 간다. 깨어진 이야기를 되살린 유일한 방법은 그것을 더 큰 이야기에 끼워 넣는 것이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우리의 유혹, 우리의 타락, 우리의 출애굽, 요단강 도하, 광야의 방황과 유배를 볼 수 있다. 예수께서는 우리의 눈을 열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성경은 우리의 경험 속에서 살아있는 말씀이 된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창조를 이루고 죄를 깨닫게 하고 소망을 이루게 하고 연약함의 능력을 주고 어둠 속에서 인도함을 베푼다. 그것은 우리의 발에 등이 되고 우리의 길에 빛이 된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그것은 우리의 개인적인 이야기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책의 여자가 될 수도 있고 남자가 될 수도 있다. 우리는 그 책의 사람들이 될 수 있고 또 그렇게 되어야 한다. 오늘도 하나님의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단순한 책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책임을 깨닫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길 바랍니다. 내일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리라 세 번째 시간으로 끊임없는 하나님의 찾으심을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림교회에 있는 영어학원, 그리고 시조사 병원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단의 병원을 운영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담임 목사 가정, 저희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개인의 죄 용서와 회개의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게 되길 바랍니다. 교회 청년 오미나 우리 주영상 청년을 기도해 주시고 교회 나오지 않고 있는 청년들 위해서 함께 신앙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불어 교회에 나오고 있지 않는 우리 신앙 뒤로 물러선 우리 교인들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악이 마칠 때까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